영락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과 선교의 비전이 넘치는 목포영락교회 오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풍성한 곡식과 열매를 거둬 감사함으로 기쁨을 나누는 추석입니다. 즐거운 추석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아브라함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사랑의 버스 예물 봉헌주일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 삼 부 예배는 목포 기도원 캠프 순방 예배로 드립니다. 목포 성시와 연합대성회가 이십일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에 새목포 제일교회에서 모입니다. 강사는 소강석 목사님이십니다. 오늘 점심 식사 후 한 시에 미국 미션 트립팀이 영광실에서 모입니다. 진리수호 대성회 준비 모임이 십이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에 현대호텔에서 갖습니다. 가을철 행복 모임 선포식이 오늘 삼 부 예배 시에 갖습니다. 온 성도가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대학 청년부 수련회가 예수 닮기 원합니다란 주제로 십육일 금요일 오후 두 시부터 십칠일 토요일까지 본교회에서 갖습니다. 행복 모임으로 목포시를 장악하자. 금주 행복 모임 전도 전략은 가을철 행복 모임 선포식과 태신자 일곱 명 작정하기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도는 영적인 호흡입니다. 온 성도가 성전강단 기도 사역에 지속적으로 함께 동참합시다. 강단 기도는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합심하여 밤에 부르짖는 기도운동입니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 매주 금요일 아홉 시 삼십 분에 베델밤 기도회에 참여 바랍니다. 함께 부르짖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건강한 교회는 셀 공동체가 서로 섬김과 칭찬에서 시작됩니다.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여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셀가족 모임에 열정을 갖고 참여합시다. 영락 공동체의 소원은 전성도 슈퍼 셀리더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하나님의 성전을 정리하고 셀리더 영성훈련을 받습니다. 열정을 갖고 한결같이 최선을 다하며 달려갑시다. 즐거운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소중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지침서는 안내석에서 배부합니다. 학습, 세례, 유아 세례, 입교를 받으실 분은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습자는 세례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서는 안내석에 있으며 담당은 김민숙 전도사님입니다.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제오 여성교회에서 맛있는 돈가스를 판매합니다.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동정입니다. 사랑 십일 세 김월순 권사님 댁에서 구일 금요일에 입주 예배를 드렸습니다. 금주의 기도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 사역의 현장에 하나님의 선한 동역자를 붙여주옵소서. 전 성도가 새로운 육십 년을 향하여 주신 사명을 잘 감당케 하옵소서. 행복한 셀가족 모임과 귀빈 초청 축제 예배에 소중한 분이 넘치게 하소서.
가을철과 더불어 말씀을 읽는 가운데 연육간에 풍성하게 하소서. 병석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으로 치유되게 하소서. 가을처럼 풍요롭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민족 대명절 추석입니다. 온 가족이 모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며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